어, 주, 주거 안정이잖아요. 주거 안정. 사실은 이제 뭐 정책을 만들고 하시는 분들이 주거 안정을 뭐 이야기를 해서, 주거 안정에는 크게 이제 어, 주거 기간을 안정시키고 주거 비용을 안정시켜야 되니까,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주, 주임법에, 주택임대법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법조항들이 나온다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해서 이제 지금 어, 계약갱신 요구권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근데 계약갱신 요구권이 이제 나오게 되다 보니까 뭐 어겠어요. 그 처음에 나왔을 때 말이 많았어요. 첫 번째는 네, 아니 헌법에 재산권 기본권을 지켜야 되는데, 재산권 지켜야 되는데 왜 너희가 마음대로 이렇게 하냐. 두 번째는 헌법에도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사적 자치고 이제 계약 자유인데 왜 너희가 마음대로 하느냐. 그리고 이게 편면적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결국 임차인이 위한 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거의 이 부분에서 이제 임대인의 이제 재산권, 특히 재산권, 소위 말해서 뭐 처분권과 사용 수익권을 뭐 강제하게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주 악법이다, 뭐 표현은 그렇지만 악법이다, 뭐 정말 표현은 그렇지만 어, 공산주의다, 뭐 어, 그런 극단적인 이제 표현까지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